이번 국회에서 공수처법은 반드시 통과를 시켜서 고위공직자들이 다시는 비리를 저지르지 않겠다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공수처는 절대 불가입니다. 그동안과는 차원이 다른 저항에 직면할 것입니다.
백성문 변호사, 최진봉 교수 자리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어느 신문은 멧돼지의 공습이라고 하던데 멧돼지가 뭐 종로, 광화문, 며칠 전엔 서울 잠실 뭐 정신없이 내려옵니다, 시내로. 이러다 보니까 요즘은 첨단 IT 기술 이용해서 멧돼지를 잡던데 잠깐 이 문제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공수처 문제 이야기하겠습니다. 멧돼지가 아파트 단지에 들어오니까 아니, 멧돼지 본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니, 일단 좀 무섭겠죠.
네.
멧돼지가 정면으로 딱 부딪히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얼어붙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워낙 사납게 뛰니까요. 그리고 어제도 뭐 사건이 있었습니다만 물거든요, 사람을.
네.
어제 경찰 한 명이 물어가지고 부상을 당했는데 그런 정도로 하면 일단 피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네. 장난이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너무 갑자기 뛰면 멧돼지가 또 놀래서 뛰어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아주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된다는 것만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학교에서 이제 이걸 가르쳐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요.
네. 유독 이맘때 많이 내려오는 게 분명 그 뭐 이유가 있다는 게 맞아요?
네, 가을철부터 겨울철까지 이제 멧돼지 짝짓기 계절이기도 하고요. 번식도 많아지는데 문제는 이제 산의 최상위 포식자 중에 하나잖아요, 멧돼지가.
네.
먹을 게 없다고 합니다.
네.
이제 먹을 게 없으니까 산에서 번식은 많이 해 새끼도 많아지는데 먹을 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심으로 내려오게 되는 건데 이제 그게 문제는 지금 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게 지금 도시 한복판이에요.
네. 또 엄청 빨라요.
얼마나 놀라겠어요. 저게 아침에 저렇게 갑자기 길가에서 멧돼지가 뛰고 아파트 단지에서 멧돼지가 돌아다니면 이에 대한 대책도 분명히 세워야 되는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저렇게 막 뛰고 굉장히 무섭고 당황스러울 것 같다고 하시는데 실제로 원래 멧돼지가 굉장히 순합니다.
아이고, 네.
근데 이제 완전 낯선 환경에 오니까 이제 본인들도 당황을 해가지고 저렇게 한다고 하는데 처음에 만나면 오히려 눈을 이렇게 똑바로 보는 게 좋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되도록이면 직진으로 뛰니까 전봇대 뒤 같은 데 있잖아요.
네.
그런 데를 가는 게 좋고 또 멧돼지가 시력이 굉장히 안 좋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우산 같은 게 있으면 우산을 탁 펼치면 바위로 생각하고 도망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하나둘씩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제 거 볼까요? 이게 청주입니다. 어제 아침에 영상 보겠습니다. 한적한 도로 위에 새끼 멧돼지로 보이는데, 네. 세 마리가 뭐 속도가 얼마나 빠른 줄 아시겠죠? 사람 보면 저렇게 잘 피해야 합니다. 뭐 그냥 여기저기 들이받아버려요. 네. 이건 이제 화물차하고 들이받고 저희가 편집을 했는데 그래도 멀쩡하죠? 꽝 충돌했는데
몇 배는 되죠. 송아지보다는 조금 적어도 그 정도 크기는 됐어요. 그리고 크기만 크더라고. 그 새끼는 아니에요.
그중에 한 마리는 포획이 됐고, 네. 여기가 포획되는 곳인가 봐요.
여기로 이제 들어가다 받고 절로 이제 쭉 내려가가지고 계단을 쭉 올라가서 이제 경찰들이 와가지고 쏘고 막 총을 쏴버린 거예요.
어미 멧돼지는 인근 도로에서 또 차에 치여서 죽었고요. 5마리는 사라졌답니다. 경찰관 한 명 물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저거 잡다가 허벅지를 물렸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며칠 동안 이번 달 거만 저희가 영상 준비해봤어요. 정말 전국에서 멧돼지 습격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데 보겠습니다. 이건 지난 16일 종로에 나타난 거고 잡았군요. 네. 다음은 소방관들이 밤에 뭘 끌어내죠? 멧돼지예요. 네. 부산 해운대구 주택가에 나타난 거 잡은 건데, 네. 마취탄하고 실탄 사용했답니다. 네. 다른 곳인가요, 여기가? 아, 네. 여기는 경기도 성남이고요. 지난달 25일, 네. 이것도 실탄을 쏴가지고 겨우 잡은 오피스텔, 아, 여기가 성남이, 아이고, 네, 오피스텔 들어왔답니다. 네. 총을 맞은 것 같은데도 잘 안 쓰러지죠? 조금 비틀거리네요.
엘리베이터 타고 1층으로 나왔는데 밑에를 쳐다보니까 네, 멧돼지 한 마리가 유리를 계속 박으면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하면서 자꾸 탈출 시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1시간가량 계속 저기서 저렇게 서성였다가 결국 포획됐대요. 총 맞고. 여기까지 볼까요? 경찰 매뉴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다 무조건 사살하는 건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사살을 할 수 있는데 대부분 사살을 한대. 왜냐하면 이 마취총을 쏴가지고는요. 이게 워낙 피부가 두껍답니다. 멧돼지가. 그래서 한두 발 쏴가지고는 마취가 통하지 않아서 사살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신 이게 민가에서 100m 이내에 만약 나오게 되면 아까 같은 경우 이런 경우죠.
그래서 그렇구나. 네.
이러면 사살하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위험할 수 있어서 가능한 한 이제 포획을 하는데 포획하기 위해서 보통 멧돼지가 출몰하면요.
네.
경찰만 출동하는 게 아니고 119 구조대, 그다음에 포수, 그러니까 엽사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지자체 직원, 동물단체 관계자까지 한 10여 명이 출동을 합니다. 출동을 해서 위험성을 보고 나서 정말 반드시 사살을 해야 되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사살을 하지만 민가에서는 가능한 총기 사용을 자제하고 포획하는 쪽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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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상 의정부의 식당에 들어온 멧돼지.
예.
저희가 4, 5년 전에 단독으로 입수한 화면인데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난폭하게 굴면 포획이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사살을 하는데 가능한 한 민가에서는 총기 사용을 좀 자제하도록 그렇게 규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백성문 변호사가 아까 잠깐 설명해 줬는데 알려주세요. 자, 만났어요.
네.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만나면 너무 겁나니까 제가 알려드려도 제대로 하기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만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멧돼지가 원래 난폭한 아이가 아닌데 이제 낯선 환경이니까 저렇게 난폭해지는 건데요.
그러니까요. 네.
생각보다 겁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눈을 쳐다보는 게 좋고 피할 환경이 안 되면 뛰면 따라옵니다.
네.
뛰면 따라오기 때문에 뛰지 말고요.
그렇더라고요. 전문가들이 뛰어서 도망가지 마라.
그게 최악이라고 합니다.
뭐 나무 같은 거나 뭐 있으면 살짝 숨어라.
네, 그리고 멧돼지가 시력이 안 좋기 때문에 나무나 전봇대에 숨으면 돌진을 해도 거기만 들이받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안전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지금 겁난다고 뛰시면 같이 흥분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좀 위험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멧돼지가 좀 시력이 안 좋기 때문에 이제 우산 같은 거 펼치면 그걸 바위로 오인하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도 많다고 하니까 그런 것 기본적인 것들은 진짜 좀 전에 말씀하셨던 거 너무 자주 나타나니까 기본적인 상황들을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릅니다. 전국의 개체수가 35만 마리 정도 되고, 네. 지난해 신고된 게 10,000건이던가요? 뭐 엄청납니다. 네. 아, 3년 동안 신고된 게 그렇군요. 네. 돌 던지면 아주 안 좋다고요.
아, 그럼요.
네.
그러니까 자극시키는 행동은 되도록이면 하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주목을 안 받게 하는 게 제일 좋고 혹여 진짜 피할 데가 없으면 천천히 움직이던가 눈을 바라봐야지 무섭다고 뛰는 순간 같이 흥분해서 멧돼지가 돌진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실제 맞닥뜨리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당황할 테니까. 네. 자, 멧돼지 잡는 방법도 발전합니다. 우리는 IT 워낙 대국이라서 그런지 심지어 요즘 농가는 멧돼지를 이렇게 잡습니다. 보겠습니다.
충북 충주의 한 복숭아밭인데요. 대형 올가미 안에 덫 놔놨는데 잡혀있죠? 네. 어떻게 잡냐면 24시간 동물의 움직임과 열을 감지하는 첨단 센서와 CCTV를 이렇게 설치해 놓고요. 농장 옆에. 동물이 나타나면 센서가 작동해서 스마트폰 앱으로 그 농장주에게 현장 상황이 사진 같은 게 바로 스마트폰으로 전송돼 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농장주가 딱 보고 있다가 아, 들어왔구나 하면 덫을 내려버리는 거예요.
우리 마을에 한 마리도 못 잡았어. 그렇게 엽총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와도 내가 우리한테 연락해보면 와보면 다 걸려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게.
이렇게 해서 지금 20여 농가에서 이렇게 180여 마리의 멧돼지를 산채로 잡았다고 하니까 참. 네.
이 그물 트랩을 여러 군데 설치해 놓고 휴대폰만 관리해 버리면요, 다 잡혀요. 자루로 들어버리면은요, 그냥 묶으면 돼요.
근데 올해는 지금 돼지열병이 심각하단 말이에요. 네, 지금 저희가 경기 서북부 쪽에서 일단 잡고는 있는데 아직 긴장을 풀 때는 아니고 멧돼지 중에 상당수가 돼지열병 바이러스를 갖고 있고 저걸 잡거나 사살하는 과정에서 바이러스가 옮겨져서, 왜냐하면 제가 알기로는 모기만 물어도 그 모기가 다른 농가에 가도 이게 바이러스가 옮겨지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철저하게 관리해야 되는 게 또 그 측면이에요.
네.
지금 어쨌건 최근에 이제 그 휴전선 인근에서 잡히는 멧돼지들 같은 경우에는 뭐 돼지 열병 바이러스 감염돼 있는 걸로 좀 많이 확인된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어쨌건 혈액으로 감염이 되는데 좀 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살하는 과정에서 피가 나죠.
네.
피가 나면 당연히 옆에 하수구로 흐를 수도 있고 그런 과정에서 행여라도 또 돼지열병이 또 번질 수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게 다행히 농가나 도축장이나 이런 데 안 가기만 바래야 하는.
그렇죠. 그런 상황이 지금 이제 사진 나오는데요.
네. 그러니까 저기서 만약에 쥐가 옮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쥐가 이렇게 저 사체에 접근해서 닿았다가 그게 양돈 농가로 정말 재수 없이 가버린다면 큰일 나는 거죠.
그렇죠. 그게 이제 어찌 보면 돼지열병 바이러스를 옮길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관리도 철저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본적인 거 몇 가지만 여쭤보고 넘어갈게요. 우리 환경이 좋아져요.
네.
사실은 좋은 소식이죠. 생태계가 복원되고 고라니 같은 것도 예전엔 고라니 나오면 저희 뉴스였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깊은 산속에 가면 고라니 흔히 볼 수
그랬었죠. 많죠.
네.
있고 심지어 사냥까지 다시 나오니까 멧돼지가 점점 환경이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 개체수가 너무 늘어서 개체수가 늘어나면 서식 면적이 좁아지니까 이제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지적하신 것처럼 서식 면적이 줄어드는데 지금 말씀에 개체수가 늘어난 것도 원인이고 두 번째 원인은 뭐냐면 우리가 난개발을 너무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동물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러겠죠.
또 하나는 등산로 자꾸 만들잖아요, 우리가.
네.
등산로를 만들다 보니까 샛길이 생기고 이러면 동물들이 접근을 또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먹이를 구하기 어렵고 특히 이제 겨울철 되면은 이제 월동을 준비하기 위해서 먹이를 많이 먹어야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먹이가 없는 상태에서 결국 민가로 내려와서 뭔가 먹이를 구하는 그런 상황이 되고 또 11월, 12월이 짝짓기 기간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멧돼지들이 활동이 좀 더 과격해지고 그다음에 암컷을 찾아서 움직이는 그런 운동량이 커지다 보니까 결국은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뭐 사람을 해칠 것 같으면 잡아야죠. 잡아야 하는데 선진국은 무조건 잡는 건 원칙은 아닐 거예요. 미국 같으면 뭐 사슴 큰 엘크 같은 거 툭하면
나타나죠.
그렇죠.
네, 네.
플로리다 이런 데 가면 뭐 악어도 막 수영장에 나타나고요.
그렇습니다.
호주 같은 데는 캥거루가 굉장히 그 공격성이 강한 동물이에요.
캥거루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일단 거기는 개체수를 4,400만 마리 정도인데 그걸 조절하기 위해서 이제 매해 몇 마리까지 잡을 수 있다는 걸 결정을 하고 또 그리고 이제 개체수를 줄이기 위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최대한 인도적인 방법으로.
그런 나라는. 아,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캥거루 머리를 겨냥해서 한 번에 이제 즉사할 수 있게, 그러니까 고통을 많이 겪지 않게 그런 방식으로 개체수 조절을 엄격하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도 우리나라도 한번 고민해 볼 만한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당연히 생명 측면에서도 우리가 고민해 봐야 하는데 정작 농사 짓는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멧돼지 정말 너무너무 싫어하세요.
맞습니다.
당장의 피해가 너무 크니까. 자, 백성문 변호사, 최진봉 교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